사이트 보고 있네. 야, 진짜 광기다 저거. 저럴 거면 타르코프 하러 가지 뭐하러.
만능 타르코프설.
아니, 철조망 까는 거 봐라.
아, 완벽하게 vertical을 막아준 것이다. 아니!
나 혼자는 힘들어.
아, 씨발.
왜?
로테올 막았어, 이 미친놈. 아.
로테올 막았다고?
봐봐, 아니.
좆됐는데?
아, 야, 봐봐. 타차가 no reinforce here, 오케이?
야, 날 쏘면 어떡하니?
너 쏜 거 아니야. 와, 나 한 명 잡았어. 그냥 그거 했는데. 아, 들어가자, 들어가자.
애쉬는 그냥 꼬랑 박는 거지. 아, 느리다 느려 느리다 느려.
거기로 가는 거 안 돼요.
어?
있다, 있다.
그냥 그냥 꼬랑 박아.
꼬랑 박아! 가! 들어가자.
자, 들어가자. 아, 아, 옆에 있다.
아이씨. 아, 나 진짜. 아, 기웅이.
엘라가 아주 그냥 기가 막힌 곳에 숨어 있구만.
기웅이. 아, 진짜.
<laughs> 아니, 누가 더 뒤따라오랍니까?
야, 내려왔어. 트위치. 거의 왼쪽에 트위치. 그거 잡아주고. 하나 더. 거의 트위치.
죽은 거 맞지?
그 방, 왜, 그 방에 트위치 있어. 왼쪽.
아야, 그 방 아니야. 아, 맞네.
아니, 내가 죽어서 내가 브리핑을 하는데 아니라고 하면 어떡하죠?
<laughs>
전 확실한 정보만 브리핑합니다.
정말 위험하.
아, 저기 있었구나.
저렇게 구라핑을 치면 팀원이 위험해져. 어, 저기 없어. 그러면 그냥 지나가다가 맞고 죽는다고. 확, 확실하지 않은 정보는 말하지 않아.
아마로 온다.
아마도 이 층 진입. 아, 삼 층 진입이구나.
와, 구라핑이 가장 팀원을 위험하게 만든다는 거.
어, 그거 fake, fake인 줄 알았어. 프로리그에서 나온 그 fake.
L적 L. 와, L적 L.
확실하지 않은 정보는 말하지 않아.
야, 씨발, 사건, 야, 그 피카, <laughs> 개새끼야.
<laughs>
<laughs> 소리 다 들려.
까비.
어차피 헤드 한 방이야.
오. 와, 맞았을 것 같은데. 안 맞았네.
아, 씨. 맞지? 니 왼쪽 잡았어, 지성아? 거기 통로에 그 입구에 들어온 거?
그거?
응.
나갔네. 오이, 씨발, 있네?
<laughs>
뭐함?
이거 유튜브 써주면 안 되냐, 지성?
어?
<laughs> 이거 유튜브 써주면 안 되냐?
알았어.
<laughs>
아무 생각 안 했는데, 오, 씨발, 있네.
<laughs> 근데 거기 있다 했잖아, 아까.
깜짝이야. 아니, 아니, 오래돼가지고, 아, 이제 없겠지 하면서 봤는데, 어,
야, 근데 진짜 대단하다. 아직까지 보고 있네.
이거 엎드려 있는 애 한 명 있는 것 같다.
가봐.
설치 없냐? 아, 나, 씨. 오!
뭐? 지성아 어떻게 했냐?
<laughs>
지성아 뭐 했냐?
레전드. 에, 카이드는 일단 기절이었고, <laughs>
오.
이걸 이기네.
옆에 메르시 박혀 있으니까 조심하고.
아, 여기 바로, 바로 앞에 있네.
나 그냥 드랍한다. 답 없다. 아, 뭐야. 아. 야, 발키리 일 층이야. 아니, 앞에 새끼들 다 뒤지는 바람에. 나이스.
내가 잡네?
일 층.
야, 빨개, 빨개, 빨개 집중. 나이스.
라스트 건너편. 아니, 걔, 걔 무시해도 돼. 라스트 메르시거든?
야, 장전하고 가.
기다려. 약간 메르시인데 아까 칵테일에 있었어.
칵테일에 있었다고?
아, 아까 칵테일 있었어.
어, 깔아야지. 드론 지른다.
아마 아직도 칵테일에 있을 것 같긴 한데.
피아노, 아, 화장실 조심. 아,
오, 씨발.
진짜 있어, 진짜. 잡을만한데?
응, 할만해. 달려. 뒤, 뒤, 뒤.
왜 글로 가? 나이스!
와, 씨발, 깜짝이야.
나이스.
야! 지성은, 야!
와.
지성은 에이스! 지성은 에이스!
에이스 레이.
지성은 에이스!
와.
지성은 에이스! 지성은 에이스!
와, 손 떨리는 거 봤냐, 마지막에?
어, 존나 잘 봤어.
<laughs>
이거는 뭐하냐, 진짜.
와, 개 떨렸네요. 와.
지성은 에이스, 지성은 에이스, 지성은 에이스.
어, 와,
상훈 에이스는 감동과 눈물이 있다.
와,
맞지.
와, 개 떨렸네요. 와.
집어지다, 집어지.
아.